우리가 흔히 어용신문이라고 부르는 한겨레, 그리고 어용방송이라고 부르는 케이비에스에서 신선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이 바람이 얼마나 갈지는 모르지만 이러한 신문들이 정말로 정의와 진실 그리고 정론에 다가서는 언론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에서 이 프로를 제작합니다. 흔히 우파, 보수 이런 쪽에서는 한겨레를 보지도 않습니다. 더군다나 케이비에스는 채널을 돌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 신선한 바람이 일고 있다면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조국 법무부 장관 의혹에 대해서 검증 소홀하다는 한겨레신문 기자들의 내부 비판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지난 육 일 한겨레신문 칠 년차 이하 기자 삼십일 명이 국장단의 사퇴를 요구하고 그런 성명을 발표하고, 이어서 구 일에는 중견 기자들까지 나서서 성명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희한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케이비에스에서도 조국 검증에 대한 보도국 간부들의 지나친 간섭에 대한 반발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것도 희한한 일입니다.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친정부, 친여당 성향을 노골적으로 드러내온 매체들에서 그러한 노골적인 권력 감싸기 보도에 대한 자성, 즉 자기 스스로 하는 반성이 터져나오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한겨레 신문에서는 일선 기자들이 조국 의혹 보도의 소극적인 논조를 비판하며 국장단을 정면으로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구 일 십 년차 안팎인 십팔 기 기자 일곱 명은 후배들이 겪은 여러 고뇌와 좌절을 깊이 공감한다면서 편집국장을 비롯한 국장단에 엄중한 책임이 있다는 성명의 내용을 지지한다, 이렇게 지지하고 나섰습니다. 일방통행식 불통으로 인해 현장의 기자들은 어용 언론이라는 조롱까지 받으며 일하는 처지에 내몰렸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이날 오후 십구 기에서 이십이 기 기자 스물한 명도 부끄러움을 끊어낼 국장단의 결단을 요구한다. 참 격세지감입니다. 이러면서 문제는 조국 보도 참사가 아니라 문재인 정부가 들어선 뒤 한겨레의 권력 비판 보도가 무디어졌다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한겨레는 이날 오후 여섯 시 이십 분부터 편집국에서 사원 대토론회를 진행했습니다. 케이비에스에서도 그런 바람이 불었습니다. 케이비에스에서는 지난 삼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원 시사기획창 조국으로 조국을 보다 제작 과정에서 조국의 과거 발언 중 일부가 삭제된 채 방송이 되었고, 이에 대한 반발로 기자들이 제작진 명단에서 스스로 이름을 뺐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이런 창피한 일에 내 이름 넣을 수 없다고 이름을 빼버린 겁니다.
케이비에스 노조는 구일 발표한 조국 내로남불 발언 왜 삭제했냐 하는 성명에서 자녀 특혜, 웅동학원 채무 면탈, 사모펀드 투자 의혹 등 조국 관련 내용을 방송하면서 과도한 데스킹에 불만을 가진 취재기자들이 반발하며 프로그램에 이름을 올리는 것조차 거부했다고 밝혔습니다. 당초 제작진은 성찰하는 진보에서 찾아낸 아이비리그가 경제적 약자들에게 장학금을 주는 이유를 고민해봐야 한다는 등 조국의 책에서 이른바 내로남불 발언 열두 개를 발췌했으나 데스킹 과정에서 삭제돼서 일곱 개로 줄었다는 겁니다. 데스킹이 뭐냐면은 데스크가 편집 책상이거든요. 편집부에서 날려버린 겁니다. 케이비에스 노조는 성명에서 양성동 사장과 보도본부장은 시사기획창 조국 관련 발췌문 삭제의 전말과 이유를 밝히고 시청자에게 사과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격세지감입니다. 쏟아지는 자성과 내부 비판 속에서도 이를 역행하는 보도 형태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자들의 양심의 목소리가 울려나오고 있는데도 계속 데스크에서는 이걸 누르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원 저널리즘 토크쇼 제이의 경우 이 주 연속해서 조국 감싸기 방송을 내보냈습니다. 참으로 낯뜨거운 방송이었습니다. 팔 일 방송된 조국 간담회 언론과 정치 사이에서는 대다수 신문들이 의혹이 제대로 해소되지 않았다고 한 보도와 관련해서 간담회가 일정 부분 국민들의 의혹을 해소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지금 해소됐습니까? 이런 눈 가리고 아웅식 방송을 우리가 시청료를 내는 공중파 방송을 통해서 이렇게 방송합니다. 우리가 일일이 시청료를 내고 우리가 주인인데 그 시청료를 받아서 이런 방송, 이런 엉터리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팟캐스트 출신 최욱은 포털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조국 힘내세요 등 조국 지지 검색어 띄우기가 벌어지는 것에 대해서 단합된 힘의 결과물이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여론을 조작하는 것을 단합된 힘의 결과물이다. 이렇게 평가합니다. 이를 마치 여론조작처럼 둔갑시키는 것은 설득력이 떨어진다. 이렇게 발언합니다. 와, 이 사람들이 도덕성 정말로 아, 상상을 초월하네요. 지금 네이버에서 실시간 검색, 실검이라 그러죠. 실시간 검색으로 띄우기를 위해서 수만 명의 대깨문들이 모여서 한꺼번에 막 검색어를 똑같은 거를 쳐가지고 검색어 띄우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게 여론조작 아니고 뭡니까? 이게 바로 드루킹이 하던 그런 행위랑 뭐가 다릅니까? 결국 문재인도 이런 여론조작으로 당선됐잖아요. 물론 그때는 기계를 돌렸지만, 킹크랩이라는 프로그램을 돌렸지만, 이렇게 사람들이 나서서 아주 좀 단합하긴 단합했네요. 아주 떼거리로 몰려다니면서 여론조작을 합니다. 이 여론조작이 정당하다고 말합니다. 단합된 힘의 결과물이다. 이를 마치 여론조작처럼 둔갑시키는 것은 설득력이 떨어진다고 국민정서와는 완전히 엇갈린 분석을 내놨습니다. 참으로 후한무치한 작태 같습니다.
지난 일 일 방송에서는 정준희 한양대 겸임 교수가 장관 후보자의 도덕성은 검증 대상이 아니다. 장관 후보자의 도덕성이 검증 대상이 아니래요. 제가 좀 이따가 미국의 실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책임 있는 언론이라면 이런 부분, 즉 조국 딸의 입시 논란이죠. 이런 부분을 공개적으로 이야기하지 말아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와, 정말로 낯뜨거워서 진짜로. 시청자 게시판에는 특정 성향 패널들만 데리고 온 국민이 붕괴하는 상황에서 조국 감싸기 방송을 한다. 언론의 공정성보다는 현 정권의 나팔수 역할에 관심이 더 많은 것 같다는 비판이 잇따랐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다른 나라에서는 인사검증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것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이 사람들이 맞는지 틀린지. 미국의 인사청문 제도는 한국의 인사청문 제도와 완전히 다릅니다. 백악관과 의회 모두 유능한 인물 발탁 이런 공동 목표를 위해서 각각 도덕성 검증과 정책 검증이라는 역할을 분담하고 있습니다. 미국 상원은 대통령이 지명한 고위공직 후보자에 대한 인준, 임명, 인준, 임명 권한을 상원이 갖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대통령은 지명을 합니다. 대통령은 지명만 하고 상원에서 인준, 즉 임명을 합니다. 미국의 고위공직자는 그래요. 우리나라 같으면 대통령은 그냥 지명만 하고 국회에서 토론해가지고 이 임명을 마무리합니다. 그러니까 임명권이 국회에 있는 거예요. 미국의 경우에는 상원이 그 임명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조국 같은 사람이 통과를 할 수가 없죠. 대통령이 국회가 아무리 반대해도 후보자를 자기 마음대로 임명을 할 수 있는 우리나라와는 달리 미국은 의회가 반대하면 대통령의 일방적인 임명이 불가능합니다. 안 됩니다. 아예 대통령한테는 그런 권한이 없어요. 상원이 인준합니다. 상원의 인준이 없으면 임명이 안 돼요. 아무리 대통령 할배라도 그게 안 됩니다. 의회 인사청문회 대상만 해도, 자 보십시오. 행정부 각부 장관, 차관, 연방수사국 FBI 국장, 군 고위 장성, 연방대법관, 각국 대사, 무려 육백 명을 인사검증합니다. 육백 명. 우리나라는 육십 명이나 됩니까? 우리나라도 이 인사검증을 좀 대상자를 늘리고 국회가 동의하지 않으면 대통령이 임명할 수 없도록 해야 돼요. 그래야 제대로 된 인사검증이 되는 겁니다. 그게 원래 인사검증의 취지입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그 교수, 참으로 형편없는 교수죠. 이미 선진국에서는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도덕성 논란을 하지 말자. 이게 말이나 됩니까? 도덕성 어떻게 하는지 볼까요? 백악관은 후보자의 인사청문회 통과를 위해서 백악관이 가진, 미국 행정부가 가진 모든 수사정보기관을 총동원합니다.
그래서 사전 검증을 실시합니다. 상원으로 넘기기 전에 자기가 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 하면은 사전에 검증을 쫙 합니다. 그래야 상원에 가서 망신을 안 당하거든요. 어느, 어느 어느 부처가 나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FBI, 아이알에스 국세청, 공직자윤리국, 오지이 이런 기구들이 나서서, 이거 이 정도가 아닙니다. 다른 기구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런 기구들이 나서서 후보자들이 가족 문제, 세금 납부 기록, 금융거래, 전과, 소송 여부, 경범죄 위반까지 싹 따집니다. 경범죄 위반까지. 이게 미국의 인사청문회입니다. 다시 한번 보자면 가족 문제가 제일 먼저 나옵니다. 가족이 이상이 있으면 절대로 네버, 결코 고위공직자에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고위공직에 대해서는 엄격한 도덕적 기준을 마련해 놓고 나머지는 풀어진 형태죠. 미국이 그런 나라잖아요. 나머지는 적당히 살아도 된다. 그러나 고위공직을 맡을 사람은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이게 미국의 도덕성 잣대입니다. 제일 먼저 가족 문제부터 뒤집니다. 가족이 무슨 이상 없나. 제가 좀 이따 예를 들 텐데요. 최근에 셔네헨 국방장관 대행이 왜 날아갔는지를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그 사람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완벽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가족에서 문제가 생겨 날아가 버렸어요. 가족 문제, 세금 납부 기록, 금융거래, 전과, 소송 여부, 경범죄 위반 기록까지 다 따져봅니다. 기본 검증 항목만 약 이백삼십 개가 넘습니다. 관련 기관들이 정교한 인사검증을 위해서 전문요원을 채용하고 검증 전문가를 양성하는 것도 미국의 특징입니다. 여기에 광범위한 평판조사도 더해지는데요. 심지어는 이웃 주민들한테 찾아갑니다. 실제로 찾아가요. 사람이 갑니다. 가서 겨울에 눈이 올 때 눈을 잘 치우더냐. 만약 제때 눈을 안 치워서 사람이 미끄러졌다면은 그 집 주인이 보상을 해줘야 되는 게 미국이거든요. 그래서 눈을 제대로 치우더냐. 만약 안 치웠다면 아웃입니다. 눈 한 번 안 치워도 고위공직자가 못 되는 거예요. 그냥 아웃이에요. 후보자 주변 인물의 심층 인터뷰를 진행해서 후보자 주변 인물들한테 전부 다 심층 인터뷰를 다 진행합니다. 그래서 평판을 다 듣습니다. 그래서 인물 됨됨이, 주민들 여론, 학창시절의 평판, 알코올, 술 많이 마시더냐, 마약 사용 여부까지 다 확인합니다. 이게 미국의 검증이에요. 도덕성 문제가 심각하다고 판단될 경우 이것은 백악관에 통보되는데, 백악관은 후보자의 해명을 들은 뒤에 지명 절차를 재개하거나 철회합니다. 대부분 문제가 생기면 후보를 직접 부릅니다. 직접 불러가 니 진짜 이런 일이 있나? 아닙니다. 없습니다 하면 다시 재수사. 만약에 그렇습니다. 그런 일이 있습니다 하면은 지명을 철회해버립니다. 그냥 그런 사람이 상원에 가면 더 개망신을 당할 테니까 상원까지 보내지를 못하는 거예요. 대통령이. 보내면은 뻔하게 인준 거절이 나오면 그 망신이 어디가 있습니까? 대통령 얼굴에 진짜로 개망신을 당하잖아요. 그래서 대통령이 그런 선택을 안 합니다. 미국에서는. 우리나라 문재인하고는 달라도 너무 달라요. 완전히 철면피 같은 그런 사람하고 미국에서는 검증에서 문제가 생기면 대부분 다 철회해버립니다. 특히 검증기관 간 상호 경쟁 시스템이라는 안전판도 있습니다. 이 검증기관 에프비아이에서 누락했다, 실수로 빠뜨렸다 그러면 국세청에서 뒤져버리고 또 다른 기관에서 뒤져버리고 공직자 윤리기관에서도 또 뒤지고 마구잡이로 상호 교차 검증을 하기 때문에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이게 미국은 에프비아이와 국세청, 공직자 윤리국, 기타 다른 기관들이 따로 검증을 하고 대통령한테 각자 보고합니다. 각자. 같이 보고를 못해요. 못하도록 되어 있어요. 각자 보고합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은 국세청 이야기도 들어보고 FBI 이야기도 들어보고 공직자 윤리국도 이야기도 들어보고 이거 안 되겠네 하고 철회해버립니다. 그냥. 상원에 가서 망신을 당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지금 이게 미국의 인사검증 시스템 개요도입니다. 백악관 인사실에서 사전조사, 서류 검토, 탐문 이런 걸 하고요. 백악관과 관계부처에서 후보군을 압축합니다. 그 다음에 백악관 법률고문실이 있습니다. 거기에서는 개인자료 진술서를 법률적으로 검토합니다. 만약에 여기서 엉뚱한 게 발견되면 여기서 바로 사법처리로 넘어가기도 합니다. 바로 구속시켜버립니다. 그리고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가 엄청나게 꼼꼼하게 뒤집니다. 그리고 정부와 의회 각 부처에서 재산 신고한 거, 의료기록 이런 거 전부 다 복합적으로 다 봅니다. 그래서 법률고문실에서 조사 결과를 인사실에 통보하고 인사실에서는 대통령의 검증 결과를 보고하는데 이때 인사실 말고도 각각의 기관이 따로 또 보고합니다. 이러니까 미치는 거죠. 거기를 통과한 사람이 고위공직자입니다. 그런 데를 통과한 사람이 고위공직자예요. 믿으십니까? 이게 미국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도덕적인 나라라고 평가받는 겁니다. 미국 대통령은 관련 기관의 검증을 통과한 후보자가 나타났을 경우 여야 지도부, 이게 뭐냐면은 이제 통과했다, 드디어 자신 있는 사람이 생겼다 하면은 그냥 바로 제출 안 하고 미국의 여야 지도부를 부릅니다. 부르거나 자기가 갑니다. 가가지고 이 상임위 위원장들을 만나서 이 사람 어떠냐 하고 인준 문제를 사전에 논의합니다. 그래서 사전에 비공개로 만난 자리에서 그 여야 지도부가 노 하면 거기서도 빼버립니다. 희한하죠. 왜냐하면은 상원에 올라갈 때는 더 이상 망신을 초래하지 않도록 다시 한번 스크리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이란 나라가 전 세계에다 대놓고 도덕을, 인권과 도덕을 이야기할 수 있는 도덕적 토대를 만들어 놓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야 지도부가 또 검증을 합니다. 해가지고 아, 이 사람 정도면 됐다 하면 그때 인사청문회 올라갑니다. 기가 막히죠. 의회를 존중하는 절차이자 정치권의 여론을 청취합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대통령이 인사청문회 요구서를 국회에 발송하면 의회 상임위는 청문회 개최 전에 후보자에 대한 자체 조사를 또 합니다. 또 해요. 이번에는 의회에서 합니다. 상원에서 합니다. 주로. 주로 서면 질의를 보내고 답변서를 제출받는데 이 답변서가 이상하다, 부실하다 이러면 에프비아이한테 다시 의뢰합니다. 이번에는 에프비아이가 상원의 오다를 받고 또 조사해버립니다. 이같이 이런 인사청문회 과정에 소요되는 기간은 작게는 짧아도 삼 개월입니다. 삼 개월. 삼 개월 동안 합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오 개월 정도 걸립니다. 이렇게 탈탈탈 털어서 깨끗한 사람이 올라가는 겁니다. 미국이라는 사회가 전체가 깨끗한 사회는 아니에요. 그런데 이 인사청문을 통과했다 하면 미국에서는 거의 슈퍼 도덕군자입니다. 그런 사람이 또 야망과 능력을 가지고 힘차게 일을 하는 나라가 미국입니다. 파워를 가졌죠. 일단 자기 인사청문을 통과했으니까 도덕적 우위를 가지고 파워를 가지고 전 세계를 상대로 힘차게 일을 합니다. 자신감이 붙었잖아요. 이런 일을 시키는 나라가 미국입니다. 괜히 미국 아닙니다. 착각하지 마십시오. 미국이 괜한 미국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다. 인사청문회를 하기에 앞서서 사전 검증 단계에서 거기서 거짓 진술을 할 경우 후보자가 형사처벌을 받습니다. 또 잡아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거짓말하면은. 검증의 신뢰성을 높이기 위한 최대한의 조치입니다. 미국에서 이십 세기에 장관 임명 동의안이 상원에서 부결된 경우는 이 퍼센트 미만입니다. 이 퍼센트가 안 돼요. 왜 그러겠습니까? 사전에 그렇게 탈탈탈탈탈탈 털어가지고 올라왔으니까 부결될 리가 있습니까? 심지어는 여야 상임위 위원장들한테까지 모여가지고 대통령이 이 사람 어떠냐고 내놓고 사전에 다 조율도 하는데 그 본회의에 가서 부결될 게 뭐가 있습니까? 추가로 발견되는 거는 이제 거, 거기서 걸리겠죠. 그런데 그런 인사청문회에서 지금까지 낙마자가 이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하는 그런 미국입니다. 부럽지 않습니까? 진실이 이러한데도 정준희 한양대 겸임 교수가 장관 후보자의 도덕성은 검증 대상이 아니다.
책임 있는 언론이라면 조국의 딸 조민 이런 부분은 공개적으로 이야기하지 말아야 한다고 하는 것은 이거 생 거짓말이고 곡학아재입니다. 곡학아재가 뭔지 아시죠? 자기가 배운 것을 가지고 세상에 아부하고 속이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바로 대표적인 비양심 거짓 지식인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리기로 한 예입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미국 국방장관 지명자 세너헨의 십 대 아들이 이천십일 년, 그러니까 구 년 전이죠. 구 년 전에 어머니를 폭행한 것으로 전해졌다고 보도를 해버렸습니다. 워싱턴 포스트가 이 보도를 하니까 미국에서는 어떻게 됐습니까? 어차, 이거 큰일 났다 싶죠. 이 세너헨 이 사람은 유능한 사람입니다. 아주 유능하고 똑똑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구 년 전에 아들이 엄마를 폭행을 해버렸어요. 당시 세넨 부부는 별거 중이었습니다. 이 신문은 그가 국방장관 대행으로 지명된 올해 일월 이후 이 사건에 대한 질문에 대응해왔으나 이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오른 적이 없었다고 전해졌습니다. 세넨은 아들이 전처의 남동생에게 보낸 글에서 자기 방어 차원에서 어머니를 폭행했다고 한 것, 자기 아들이 자기 어머니를 폭행한 게 자기 방어 차원이었대요. 어쨌든 자기 방어 차원이었든 어쨌든 집안에서 찌그락찌그락 목소리가 담 넘어갔다. 이게 바로 미국 국방장관이 낙마를 하게 된 이유입니다. 자기 개인의 도덕적 흠결 하나도 없고 재산, 평판 모든 검증 과정에서 무사했고 통과했는데 구 년 전에 아들과 어머니가 다툰 일로 이 사람이 옷을 벗어버렸습니다. 그게 미국의 검증입니다. 유에스에이 투데이는 에프비아이가 세노헨과 그의 전처 킴벌리 조디슨 사이에 구 년 전 다툼을 조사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더군다나 이혼한 전처 사건이에요. 지금 현재 결혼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이 아니고 이혼한 전처의 사건으로 조사받다가 낙마해버렸습니다. 전처의 사건으로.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이혼하면 끝났다 그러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미국에서는 이혼을 했더라도 그것이 검증 대상입니다. 이 신문은 자기 아들과 전처가 술을 마신 상태에서 서로를 때렸다고 주장하고 있고 전처는 이 사건 뒤 체포됐으나 혐의가 풀렸다고 보도됐습니다. 씨엔엔 대행도 성명을 내서 오래전의 고통스럽고 깊은 개인의 가정사가 파헤쳐진 것은 불행한 일이라면서 사표를 썼습니다. 이것이 미국입니다. 로이터 통신은 씨엔엔이 이날 아침 즉시 백악관을 찾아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사의를 밝혔다고 보도했습니다. 이것이 미국입니다. 부럽지 않습니까?
전처가 자기 아들하고 다툼이 벌어졌는데 그것도 구 년 전의 일이고 이혼한 전처인데 미 국방부 장관 대행자가, 예정자가 이 일로 검증을 통과하지 못하고 사표를 썼습니다. 드디어 칠월 이십삼일 미국 상원은 에스퍼 육군 장관을 국방장관으로 추인했습니다. 세네헨이 이렇게 사의를 표명하고 에스퍼가 됐습니다. 이 사람은 이십오 년간 육군과 버지니아 주 박인군에서 복무했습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과 육군사관학교 동기로 절친한 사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사람이 이렇게 무시무시한 정말로 살떨리는 검증 과정을 통과해서 미국의 국방장관이 됩니다. 정말로 깨끗한 사람이 국방부 장관이 됩니다. 이 국방부 장관은 이라크와 심지어는 북한, 전 세계를 상대하게 됩니다. 도덕적으로 깨끗하지 못한 사람이 그 일을 하도록 놔두지 않는 나라가 미국입니다. 우리나라는 왜 이렇습니까? 우리 일반인데 그래서 한다 치더라도 고위공직자만큼은 그러지 않도록 해야죠. 우리나라는 왜 이래요? 좋아요, 구독하기, 공유하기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